강의 영상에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실무 디자인을 경험해봐요. UI UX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. 오늘은 아이콘 강의라고 하긴 좀 그렇고, 제가 평소에 뭐 모바일이나 웹디자인 강의할 때 아이콘 소스가 없어가지고 너무 귀찮아요. 맨날 다운받다 쓰고 막 그러다 보니까. 그래서 한 두세 번 정도 녹화를 좀 진행을 해서 저희가 유튜브 때 사용할 아이콘들을 좀 여러 벌을 좀 그려 놓을 겁니다. 여러 벌 아이콘 여러 개를 좀 그려 놓을 생각이에요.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강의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냥 제가 아이콘 어떻게 그리는지 보여드리는 정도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실 수 있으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셨죠? 그 영상은 지금 1배속으로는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 어차피 참고용이기 때문에 한 2, 3배속? 2배속 정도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그냥 1배속으로 올려드릴까요? 좀 이렇게 나눠서 올리면 되니까. 좀 나눠서 올리면 되니까 나눠서 올려드릴게요. 그러면 한 10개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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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눠서 올려드리는 게 더 낫겠다. 부금이 좀 우울하죠? <laughs> 자, 그러면 바로 아이콘을 좀 그려보도록 할게요. 제가 실무에서 직접적으로 그리는 아이콘은 이렇게 좀 격자를 이용을 합니다. 격자를 좀 이용해가지고 아이콘을 좀 그리는데, 일단은 설정에서 이 격자 사이즈를 1로 다 맞춰요. 1픽셀로. 격자 하나당 1픽셀로 이렇게 맞춰 놓습니다. 그 다음에 Snap to Grid였나? 이거였나? 요거네. 이렇게 딱 1픽셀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만들어 놔요. 항상 이렇게 1픽셀로 떨어지게끔. 음악은 끄는 게 낫겠다. 끄죠. 방해되는 것 같아. <laughs> 이렇게 1픽셀로 탁 맞게 만들어 놓고, 일단 아이콘 사이즈를 좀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한 56 정도? 56에 56 정도 잡고 진행을 합니다. 1차적으로. 뭐야, 왜 이래. 1차적으로 한 요 정도 사이즈로 잡고 진행을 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컬러를 뭐 대충 이렇게 해서 opacity 한 30% 정도 낮추고, 이게 56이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8에 40 정도 하나, 컨트롤 C F 복사하셔서 이렇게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제가 아마 아이콘은 거의 웬만하면은 이 안에서 다 해결을 하긴 할 겁니다. 웬만하면은 요 정사각형 안에서 웬만한 건 다 해결을 할 건데, 이제 정사각형으로 그리기 좀 힘든 것들이 있어요. 솔직히 그런 것들은 이런 직사각형을 이 직사각형 가이드에 좀 맞춰서 진행이 될 거고, 웬만한 거는 다 요 안에서 해결을 할 겁니다. 그럼 지금 이 아이콘 사이즈가 40에 40이죠? 요 안팎으로 다 진행이 될, 40에 40 크기로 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은 아까 말했지만 딱히 디자인 강의 영상은 아니고 그냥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이니까 참고만 좀 하시면 되고, 한 10개씩 아이콘이 좀 많이 그려질 거예요. 한 3, 40개 정도 그려질 거기 때문에, 물론 지금 녹화해서 한 번에 다 할 건 아니고, 오늘 한 20개, 내일 20개, 모레 20개에서 막 한 60개 정도 생각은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이콘 10개 단위로 이렇게 잘라서 녹화해서 올려드릴게요. 자, 그럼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진행을 해보죠. 격자를 이용해서 단 사각형 아이콘 사이즈가 일단 40, 40, 40으로 맞춰야겠죠? 그 다음에 라인으로 바꾸고, 그 다음에 플러스 tool, pen tool 이용하셔가지고 가이드 하나 이렇게 잡아주고, 정말 참고용으로만 하시면 됩니다. 제가 <laughs> 이렇게 디테일하게 강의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. 한 저 사람이 아이콘을 어떻게 디자인하는구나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되나? 아이콘은 그리고 다 짝수로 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짝수로. 그러면 지금 여기랑, 아이고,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짝수지 12네요. 오케이. 좋아. 모든 아이콘 다 짝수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참고하세요. 이렇게 해서 가운데 정렬 좀 해주고, 얘도 짝수가 돼야 되는데 14에 16이면 되겠다. 16 정도 하고 하단 정렬, 아니, 하단 정렬, 하단 정렬 해주고, 요거를 divide ungroup해서 잘라주고, 가이드는 필요 없고 해서 두께를 한 2픽셀 정도로 좀 두껍게 좀 진행을 할까요?
지금 보시면 각 모서리가 다 이렇게 제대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픽셀은 이 스트로크를 깨진 않을 겁니다. 왜냐면 이게 스트로크를 이렇게 깨면 나중에 두꺼운 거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스트로크를 깨서 마무리 짓는 게 맞아요. 근데 딱히 스트로크를 깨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이거 나중에 강의에 쓴다고 했잖아요. 걔네가 어떤 두께로 어떻게 들어갈지 예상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스트로크들을 좀 살려서 디자인을 할 겁니다. 보시면 40에 36 사이즈네요. 그죠? 40에 36 사이즈니까 이렇게 하나 나왔고, 그 다음에 좀 일반적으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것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할 겁니다. 41이네. 40 맞춰주고 와이드 값 32 정도면 될라나? 잠깐만요. 여기 이 가이드, 40 가이드는 그려놔야겠다. 이렇게 요 40 가이드는 좀 그려놔야겠네. 좋아요. 이 안쪽으로 다 진행이 된다고 치면 여기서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정사각형 하나 이렇게 그려주고, 그죠? 그 다음에 요 라인 값들을 좀 이어주면 되는데 뭐 굳이 안 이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서 사선을 만들어줘도 뭐 무방하겠죠? 자, 그 다음에 뭐 divide ungroup 해서 날려주고, 그럼 지금 여기 부분이 조금 어색하죠? 고정시키고, 이거는 그냥 제가 하는 방법인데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 이렇게 사선 라인에 맞춰주고, 얘는 이제 필요가 없어요. 날리고 요 라인 따라서 이렇게 해주고 찍고 이렇게 해주면 또 하나가 완성이 되겠네요. 좋아요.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그 문서 형태죠. 문서 형태. 아, 얘가 지금 짝수가 맞나 봐야겠다. 맞겠죠? 12, 14? 조금 10, 12, 12, 12는 좀 애매하네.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. 이렇게.
자, 샷 이렇게, 샷 이렇게. 좋아요. 요 정도는 돼야겠다. 그죠? 좀 애매한데 여기 다시 그려줘야겠다. 찍고 이렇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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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근데 아까 12, 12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아, 헷갈린다. <laughs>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여길 차라리 좀 줄여주는 게 낫겠다. 이렇게. 이게 낫겠다. 좋아요. 이 라운드 형태도 하나씩만 둘까요? 아니다. 그냥 라운드 형태 아이콘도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아, 왜 이렇게 선택이 안 되냐? 야, 라운드. 라운드가 살짝 들어간 느낌도 뭐 나쁘진 않네요. 이렇게 끝에 살짝. 이런 거는 뭐 나중에 바꾸면 되겠죠? 할 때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그런 뭐라 그러냐, 뭔가 폴더 같은 것도 하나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폴더 왜 41로 잡히지? 뭐 일단은 대충 그리고 사이즈 조정은 나중에 해주면 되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니까. 9, 17, 16, 18, 8에 18이 낫겠다. 8에 18에서 약간 요 정도? 너무 갔나? 하고 뭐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넣어주고, 지금 얘가 3, 4, 4로 맞추는 게 낫겠네요. 선택이 안 되지? 그 다음 요거 합치면 되겠죠, 그냥 이렇게. 얘가 지금 높이값이 40인데 그러면 36에 36? 애매하네.
여기를 40으로 맞추는 게 낫겠다. 36에 40. 뭐야 이거? 0.01은 뭐야 이거? 40. 좋아요. <clears throat> 가운데 정렬 좀 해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뭐 휴지통이나 이런 것도 많이 쓰죠 우리. 그리고 이메일도 많이 쓰고. 일단 뭐 자물쇠 같은 것도 하나 좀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자물쇠도 뭐 적당하게. 웬만하면 보편적으로 쓰는 아이콘들 다 그릴 겁니다. 웬만하면. 이건 사이즈가 잘 감이 안 오네. 36. 와이드 36의 높이를 몇 해야 되냐? 40이니까 한 28 정도면 될라나? 높이값 감이 잘 안 오네요. 더 넓어야겠네. 원 하나 이렇게 그려서 선택이 잘 안 되네. 참네. 조금만 줄입시다. 와이드 값 22에 높이 값이야 뭐 어차피 요거 펜 툴 이용해서 요쯤 찍으면 될 것 같은데, 가운데 정렬하고 여기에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다. 근데 너무 크죠? 40을 이미 월등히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 아까 이게 제가 걱정이었어요. 얘를 잘 조절해 줘야겠어요. 일단 이 40 높이에 좀 맞춥시다. 이거 40이 맞나? 다시 봐야 되겠어. 40이 아닌 것 같아. 40 맞네. 맞네요. <laughs> 이러면 얘를 한 30까지 줄여야겠다. 이렇게 이러면 30에 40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좋아요. 좋습니다. 이거 왜 라인이, 라운드가 거져 있는 것 같지? 3픽셀 좀 약한가? 씨, 한 4픽셀로 갈까? 2픽, 4픽셀로 이렇게 두껍게 갈까? 아, 그럼 이런 문제가 생기는구나. 안 되겠다. 2픽셀로 해야겠네요. 이런 디테일한 아이콘들은, 얘는 제가 볼 때 좀 디테일한 아이콘이거든요. 조금. 자, 그 다음 이제 휴지통 같은 것도 뭐 있으면 좋겠네요. 40 맞추고 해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일단은 대충 그리고 좀 맞추는 느낌으로 가는 게 낫겠다. 확 줄입시다. 왜 5.5 이렇게 잡히냐 자꾸. 한 4 정도면 될 것 같은데. 얘가 30 정도 해서 위에 정렬하고, 그 다음에 얘 사이즈 와이드 값을 한 10 정도? 아따, 너무 얇네. 일단은 좀 물려 놓을게요. 이렇게. 높이 값은 그러면 36이네. 높이 값이 40이 돼야 되는데 얘를 6으로 올려요. 일단 그러면 이러면 38 이렇게 하면은 되겠다. 그죠? 자, 이쪽 라인을 이 정도로 줄여도 될 것 같은데 왜 자꾸 소수점으로 나오냐 이거. 18에 40 이러면 41, 이러면 40. 가운데 정렬하고 셋, 넷, 하나, 둘, 셋. 잠깐만, 얘가 와이드 값이 38이구나. 이렇게 38로 맞추면 되겠다. 봅시다. 조금 엉성하네.
얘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38에 40. 좋아요. 이 정도면 되겠죠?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뭐 진짜 자주 쓰는 거. 이건 제가 꽤 자주 써요. 회사에서도 자주 쓰고, 원에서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거는 그냥 그려놓는 거예요. 이런 거. 방지. <laughs> 방지 느낌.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거. 메일, 이메일 같은 거. 40, 와이드 값 40 하고, 높이 값이 아까 좀 넓적한 게 몇이었냐? 36. 그럼 얘는 한 34 정도 해서 지금 여기 격자 딱 맞춰야 돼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애매하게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딱 격자 라인에 맞춰줘요. 그래야 치수가 잘 되거든요. 32 정도 더 줄입시다. 자, 그 다음에 컨트롤 Y 눌러서 찍고, 여기 한번 찍, 여기 한번 찍고, 여기 한번 이렇게 틱 찍어주면 되겠죠? 좋아요. 이렇게 해서 틱 이렇게 정렬을 좀 맞춰주고. 근데 아이콘 뭐 별거 없죠? 직접 그리는 거 보시니까 이게 좀 격자를 이용하면 뭔가 되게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많이 하다 보면 금방 그려요. 뭐 지금 7개 그리는데 얼마 안 걸렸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말풍선 같은 게 좀 있겠죠? 이게 솔직히 숙련도고 아이콘 많이 그려보시면 대충 아, 어떻게 그려야 되는구나 라고 감이 좀 옵니다, 여러분들. 말풍선, 이가 와이드 값 40에 32니까 말풍선을 적당하게 뭐 한 요 정도 느낌 되나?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충 그려놓고 이제 그 뭐라 그러냐, 간격을 좀 조절하거든요. 이 정도. 높이값이 애매하네. 높이값을 30 아니다. 일단 옆에 거하고 사이즈가 좀 동일해 보여야 되기 때문에 같은 레벨 때 아이콘처럼 보여야 돼요. 32잖아. 얘는 36이잖아. 36이 낫겠다. 좋아요. 50% 다시 주고. 오케이. 자, 그 다음 여기에 원 같은 거 좀 들어가 줘야겠죠? 원. 얘는 뭐 4에 4. 4픽셀짜리로 뭐 만들면 되겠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이 정도면 되겠지. 근데 정렬 해주고, 여기 100% 봅시다. 사이즈가 제대로 들어갔나 확인 한 번만 할게요. 오케이, 제대로 들어갔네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아주 좋아요. 지금 아주 순조롭게 아주 잘 되고 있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그 뭐야, 얼굴. 아, 얼굴이란다. my page 같은 거 있죠? 자, 이런 거 되게 어려워 하시는데 굉장히 쉽습니다. 보통 이런 거 할 때 1대2, 1대2 비율로 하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얘가 뭐 20이야. 그러면 얘는 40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얼추 느낌이 맞아요. 1대2 정도면. 그 다음에 밑에 좀 날려주고 컨트롤 Y 눌러서 좀 정확하게 맞춰줍시다. 자, 얘 크기가 40, 40이네요. 얘는 뭐 그냥 딱 떨어지겠네. 밑에만 좀 막아줍시다. 이렇게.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뭐 시계도 있겠고, 뭐 우편 번호, 우편 봉투도 있겠고, 뭐 하트. 그래, 하트. 하트 좀 그립시다, 우리. 하트를 너무 자주 물어보시더라고. 한 픽셀 더 올라가야겠네. 이렇게.
좋아, 얘는 스트로크를 깨요. 일단 탁 스트로크 깨고 라인으로 바꾸고 해서 사이즈 큰 거를 40으로 바꿔줘요. 그 다음에 여기 36.036이잖아. 36으로 그냥 강제로 좀 맞춰줍니다. 그 다음에 2픽셀 요거 스피드로 찍으면 되겠죠? 좋아요. 아주 잘 되고 있어요. 지금 몇 개야? 다섯? 아, 5개, 5개. 뭐야, 10개 끝났네? 벌써 10개 끝나버렸네? 아, 1차 녹화는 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 너무 빨리 끝났다, 생각보다, 씨. 잠깐만요. 여기 높이값 좀만 조절할게요. 너무 일찍 끝나버렸네. 자, 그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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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룹 해서 쫙 드래그해서 간격 틱 맞춰줍니다. 좋아요. 오케이. 일단 오늘은 이번 첫 녹화는 여기서 좀 마무리를 짓고 다음 녹화 때 뵙도록 합시다. 아셨죠? 좋아요. 그럼 여기서 1차 아이콘 녹화 끝. 종료.